こんばんは, 다도센세です. 오늘은 이제까지 배웠던 문법을 가지고 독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4 문제에서 이제 독해 포함하여서 안에 중간에 들어가야 되는 이제 문법적인 요소를 넣어서 골라주는 문제들이 있어요. 근데 그 문제들에 대해서 한 번씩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실제로도 일부, 아, 노, JLPT에서 나왔던 문제이고요. 같이 풀어볼게요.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私 조사 없이 生まれたところは人口の少ない小さな寂しい村です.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 어, 어려울 것 같은 것은 한자가 아니라 히라가나로 나오는 게 사 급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제 어렵지 않고 요 정도는 너네 한자 읽어라 라고 하신, 하는 거는 이제 한자로 나오고 후리가나가 붙어있지 않아요. 요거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조사에는요, 일 번 니, 이 번 카, 삼 번 와, 사 번 노가 있습니다. 뭐가 들어갈까요? 여기서 많은 학생들이 틀리는 것은 이 번 카를 고릅니다. 여러분, 카. 私が生まれたところは 내가 태어난 곳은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틀렸습니다. 여러분, 조사, 내가에 해당하는 조사는 점점 타금이 있는 가입니다. 카라고 보기에 나왔죠. 즉, 카 아니에요, 여러분. 이 카라는 것은 일 번 니, 에란 뜻이죠. 삼 번 와, 뭐뭐는 이란 뜻입니다. 사 번 노, 뭐뭐의 라는 의미가 있는데 나의 태어난 곳은 음, 말이 되기도 하고요. 이 노라는 것은 여러분 제가 조사를 정리해드린 컨텐츠를 보시면 아시지만 뭐뭐의라는 의미도 있고요. 뭐뭐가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이 노라는 거는 굉장히 특이한 문법인데요. 조사인데요. 여기서는 나의 태어난 곳, 나는 태어난 곳, 말 다 안 돼서 내가 태어난 곳으로 사 번 노를 골라주셔야 됩니다. 자, 나의, 내가 태어난 곳은 인구가 적은, 작은, 외로운 村です. 무라라는 거는 여러분 뭐 마을, 촌, 뭐 시골 이런 의미도 다 있어요. 근데 무라, 마을 촌자를 써서 마을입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무라. 또 이 무라라는 건 지금 마을이기 때문에 마을 뒤에 나오는 조사가 또 한 번 나옵니다. 그걸 맞춰달라는 거고, 働くところがないので 여러분 ので가 나왔네요. 요것은 뭐다? 뭐뭐임으로, 뭐뭐이기 때문에 문법이 나왔고요. 働く 이 동사 아셔야죠. 일하다 라는 뜻입니다. 働くところが 일하는 곳이 적어서, 적기 때문에 적음으로 若い人たちは中学校を卒業すると大抵東京や大阪などへ働きに何々何。 처음 보실게요. 마을 몰라요. 마을 점점점 일하는 곳이 ないので 없기 때문에 若い人たちは 젊은 사람들은 中学校卒業すると 중학교를 졸업하면 가정형입니다. すると 동사에다가 と 바로 붙여주시면 졸업하면 大抵 대개 대부분 東京や大阪などへ働きに何々 동경이나 오사카 등에 働きに何々. 자, 여러분 일단 村 보시면 여기 보기가 나와 있습니다. には, まで, でも, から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야 되는 조사에 대해서 한번 보실게요. 마을에는, 마을까지, 마을에서도, 마을부터. 무엇일까요, 여러분? 마을에는이겠죠. 마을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을에는 일하는 곳이 없기 때문에, 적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働きに何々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働きに働く 동사 앞에 나왔죠. 일하다입니다. 근데 働きに 이거 뭘까요, 여러분? ます형 사용하는 문법 중에서 ます형 사용한 다음에 に何々 썼던 거 문법 기억해 주셔야 돼요. 이거는 뭐뭐 하러 가다, 뭐뭐 하러 오다 문법을 써야 되는데요. 일 번 行きましょうか 갈, 갑시다. 가시, 가지 않을래요? 라는 말투죠. 行きます 갑니다. 行ってください 가주세요. 行ってみませんか 가지 않겠습니까? 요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일하는 곳이 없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働きに行きます 일하러 갑니다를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자발적으로 일하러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行きましょうか 갑자기 어, 대개 동경이나 오사카로 일하러 가, 가지 않겠습니까? 갑자기. 자, 갑자기 또 동경이나 오사카로 일하러 가주세요. 말이 안 되죠. 가지 않겠습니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답은 行きます가 나와야 되죠. 그 다음, この村は雪の多いことで有名なところです. 이 마을은 눈이 많은 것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毎年何々何大勢の人がスキーをしに来るので村はかなり賑やかになります。毎年 뭘까요? 매년. 일 번 冬になったり겨울이 되거나 冬になっても 겨울이 되어도 冬になると 겨울이 되면 冬になりながら 겨울이 되면서입니다. 자, 뭐래요? 매년 大勢の人が 이건 뭐예요? 많은 사람이 スキーをしに来るので 스키를 타러 오기 때문에 村はかなり賑やかになります. 村는 마을은 かなり 꽤, 賑やかになる라는 거는 번성하다, 번잡해집니다. 사람이 많아집니다라는 거예요. 이건 뭘까요? 겨울이 되면이겠죠. 음, 답은 冬になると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음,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많아진 거에 대해서 이 뒤에 또 문장이 나오는데 村の人たちにとって一番楽しい時は 마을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즐거운 때는 若い人たちが帰ってくるお正月です. 젊은 사람들이 돌아오는 정월입니다. 그러니까 설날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뭘까요? 지금 겨울에 사람들이 많이 오죠. 근데 사람들이 그래도 가장 좋아하는 때는 언제다? 정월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それでは 그러면 ですから 그러니까 삼 번 例えば 예를 들면 사 번 けれども 하지만 그렇지만입니다. 자, 여기서는 에, 또 먼저 사람들이 많이 오는 시기는 뭐 冬になると라고 해서 겨울이 되면이라고 했지만 사, 마을 사람들이 가장 행복한 시기는 언제다? 라고 하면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돌아오는 정월이다, 설날이라, 설날이다 라고 했거든요. 이때는 후유와 정월은 비슷한 시기일진 몰라도 극명히 다른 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사가 けれども 그렇지만 마을 사람들이 가장 좋은 시, 행복한 즐거운 시기는 젊은 사람들이 돌아오는 정월이다라는 거였습니다. 정답은 けれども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독해를 사 급 정도 독해를 해봤었는데 어려우신가요? 자, 이 정도는 여러분 무난히 푸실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가장 좀 쉬운 정도의 독해와 문법에 대해서는 지금 골라봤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시고 지금 여기 나오는 단어 중에서 모르는 게 있다라고 하시면 조금, 어, 공부를 열심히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자를 읽을 수 있을 정도만, 그리고 유메이 정도도 지금 후리가나가 붙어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은 일단은 후리가, 히라가나를 중심으로 공부를 해주시되 어, 의미는 다 파악을 하고 있을 정도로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今日も 독해 처음으로 해보셨는데 수고하셨습니다. 다음부터도 계속 독해를 해 나갈 거니까, 어, 기대해 주시고, 어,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お疲れ様でした.